오늘 초등돌봄교실 전담인력 소협의 협의 결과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근로시간. 근로시간이 이번에 무기계약 전환된 분들하고 똑같습니다. 일주에 20시간, 일일 4시간 다 똑같습니다. 그리고 방학 중에 근무는 학교별 운영 계획에 따른다. 이렇게 합의했고요. 두 번째, 임금. 임금은 지금 이번에 3월 1일자로 전환된 분들과 위탁 이번에 전환된 분들은 동일하다. 조건은 임금은 월급제로 운영하고 급식비 월 13만원, 그 다음에 명절휴가비 연 100만원, 맞춤형 복지비 연 40만원, 교통보조비 월 6만원, 그 다음에 정기상여금 연 30만원 지급한다 라고 합의했습니다. 다만 우리 선생님들의 관심사 급식비 13만원, 이거는 위탁 전환되면 9월 1일자부터 무조건 나오느냐, 아니면 직영 전환된 사람은 13만원 소급하느냐, 이것은 임금교섭에서 다룬다. 올해 임금교섭에서 다룬다. 그리고 다른 비정규직 교육공무직원도 역시나 지금 현재 13만원을 지급받지 않고 있기 때문에 공통의 교섭사항으로 해서 지급 시기도 통일될 거다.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 정년. 정년은 60세로 한다. 다만 조합원 중에 현재 60세 이상 근무자가 있습니다. 총 4분이 계시고요. 이 4명에 한해서는 2018년, 2019년 2년간의 고용을 보장한다. 그러니까 최종 2020년 2월 20일까지 28일까지 근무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조합원 중에 한 분 원 근로자가 있고 원 근로자가 육아휴직을 갔어요. 그래서 대체자가 발생한 겁니다. 근데 가이드라인 원칙은 원 근로자를 전환하는 게 맞다. 다만 대체자에 대한 딱 한 명이 있어요. 딱 한 명에 대한 고용안정 방안은 도교육청의 인력풀로 관리한다. 이건 뭔 얘기냐면 우리가 보통 나 돌봄 선생님 하고 싶어요 해서 교육청 홈페이지에 올리는 1번, 2번, 3번 이렇게 올리는 게 아니라 이 인력풀이라는 것은 1순위 대기자, 2순위 대기자, 3순위 대기자 이렇게 해서 전주에 결혼이 발생할 경우에 무조건 1순위 대기자가 우선 배치하는 것으로 합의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 고용 방식 및 시기.
평가를 거쳐서 9월 1일자로 전환은 한다. 전환은 한다. 그리고 두 번째, 교육감 직접 고용. 교육감 직접 고용을 한다. 합의는 했습니다. 다만 그 뒤에 나와 있는 6월 30일자로 만료되는 공립학교는 7월 1일자로 교육감 직접 고용한다. 이 얘기는 뭐냐면 혹시나 6월 30일까지 계약한 분이 있을 수 있어서 실제로는 없긴 한데 혹시나 몰라서 넣어둔 단서 조항입니다. 절대 7월 1일자로 6월 30일까지 내가 계약했으니 계약돼 있는 분이 있으시면 7월 1일자로 전환은 되지만 모든 처우나 이런 거는 이번에 모든 위탁 돌봄 선생님들 전환 시기와 똑같이 적용받는다 하는 거 말씀드리겠고요. 그 다음에 나번, 교육감 직접 고용은 공립학교의 장이 채용하도록 한다. 이 말은 무슨 얘기냐면 교육감 직고용은 한다라는 거예요. 교육감 직고용은 맞다. 맞지만 계약을 누구랑 하냐? 교육감이랑 직접 하느냐? 그게 아니라 교육감의 권한을 위임을 해서 학교장과 계약을 체결한다라는 거예요. 교육감 직고용이 아니라는 얘기가 아니라 교육감 직고용은 맞대. 다만 계약을 학교장과 한다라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다번. 다번은 무슨 얘기냐면 고용 시기는 직접 고용에 대한 협의가 완료된 후 교육청과 노동조합이 서로 협력하여 전환 시기를 앞당길 수 있도록 노력한다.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9월 1일자 전환은 노사 전문가 협의기구에서 결정은 할 거예요. 하는데 우리 바람은 8월 1일 내지 7월 1일자로 땡기자라는 거거든요. 이 땡기기 위해서는 기존에 업체와의 계약이 8월 30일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시기를 당기기 위해서는 업체 약 20여 개 위탁 업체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 업체를 전체 소집해서 노동조합과 교육청 그리고 추가하자면 노동부까지 합동으로 이 20여 개 업체들을 설득해서 최대한 이 전환 시기 9월 1일자로 확정한 이 전환 시기를 땡길 수 있도록 합의를 이끌어내겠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노사 전문가 협의기구 4월 17일로 되어 있었잖아요. 다음 주 이게 하루나 이틀, 4월 18일 내지 19일로 약간 늦춰질 수는 있다. 오늘 이제 돌봄 합의했고 다음 주 월화에 청소, 당직, 시설관리 등 이번에 다루는 1790명에 대한 전체 직종에 대한 합의를 또 해야 되기 때문에 다소 17일 회의는 늦춰질 수 있다. 이건 염두에 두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어찌됐든 돌봄에 대한 무기계약 전환은 이제 최종 노사 간의 합의는 이루어진 겁니다. 이게 노사 전문가 협의기구에서 최종 결정되고 사인을 하게 되면 그때부터 무기계약 전환에 대한 행정적 절차, 안내 이런 것들이 될 것입니다. 꼭 기다려 주시고요. 그리고 문의사항 있으면 언제든지 노동조합으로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